나는 지금 터키에 있다. 이제 한국으로 돌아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오늘은 그 팔십 일간의 마지막 여정을 기록한 영상이다. 오늘은 어떤 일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
와, 완전 신기한 광경이야. 이렇게 소떼들이 지금 지나가고 있어. 와, 신기해. 와, 무서워, 무서워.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와, 미쳤어. 이게 뭐야. 아, 대박 신기해. 이게 뭐야. 와, 와, 나 이런 거 처음 봐, 진짜. 어머, 근데 야, 반전, 반전. 양치기 소년, 아니, 소치기 소년이 지금 애기였어, 애기. 와. 어, 여러분, 동물이 있어요. 쟤 지금 발 담그고 있는데 지금 내가 내렸더니 약간 무서워서 뒷걸음질 치고 있어. 아, 귀여워. 아, 도망가네. 사람이 오니까 도망가는 것 봐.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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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무서워가지고 가까이 못 다가가겠어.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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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Al kucağına.
안 그래요. 자, 찍어드릴게요.
어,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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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무서워.
여러분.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Al kucağına.
아니야, 아니야. 지금 얘가 똥을 굴리고 있거든요? 이래서 얘가 쇠똥굴인 건가? 우와, 진짜 똥을 굴려가지고 쇠똥굴이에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 그런 것 같아요.
와, 신기하다. 아, 여러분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알려주세요. 진짜 쇠똥구리는 똥을 굴려서 쇠똥구리인가요? 오, 신기방기. 와, 신기해. 여기가 제가 보니까 약간 사람이 살면서 동물들도 완전 방목해서 사는 그런 느낌? 약간 동물원 같은 느낌은 아니고요. 그냥 진짜 방목해서 동물을 키우는 느낌이에요. <gasps> 어, 아마존 같아. 와. 지금은 호텔에 다시 복귀를 했고요. 여기 호텔에서 식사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호텔에서 뭐, 뭘 먹지? 메뉴를 좀 골라볼게요. 카이막. 카이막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꿀을 좀 달라고 했어요. 이게 바로 이제 터키의 카이막의 상세 비주얼입니다. 빵 위에 카이막 위에 꿀 이렇게 올려 먹으면 돼요. 이게 한국에서는 못 먹으니까 괜히 먹고 싶은 거 있잖아요. 그래서 계속 카이막이랑 매 끼니마다 거의 카이막이랑 빵 꿀 찍어가지고 먹고 있어요. 와, 여러분 진짜 나중에 하-, 터키 오시면은 마트 같은데 카이막 되게 싸게 팔거든요. 꿀이랑 이렇게 합쳐가지고 파는 거. 그래서 빵이랑 사가지고 꼭 한번 카이막 드셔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너무 맛있었어요. 왜 백종원님이 칭찬을 한지 알겠어. 아, 너무 맛있어. 빵으로 에피타이저를 해치웠고요. 두 번째 에피타이저. onion에 약간 치즈가 들어간 스프 같은데? 한국인 onion 못 참지. 와, 이거지. 한국의 맛을 느꼈다. 왜 치즈가 늘어나. 음. 아, 샐러드? Beef, beef and cheese salad.
Yes.
Thank you. Beef랑 치즈 샐러드입니다.
와, 너무 맛있다.
그렇게 터키에서의 마지막 밤도 저물어가고 있었고 다음날 아침이 밝았다.
이야, 귀여워. 너 내가 좋구나? 와, 여러분 여기 지금 이렇게 엄청나게 멋진 산이 보이고요. 와, 양, 양 진짜 뛰는데 거의? 제가 자전거 타는 걸 진짜 좋아하긴 하는데 치마라서 약간 좀 그렇긴 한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전거가 있다 그래서. 제가 사실 그 세비야에 자전거 타다 다쳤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살짝 쫄리는데, 오! 조심 조심 조심. 시골 마을에 자전거 타는 기분인데 좀 멋진 시골. 네, 이런 배경을 보면서 가고 있어요. 진짜 겨울에 와도 엄청 예쁘겠다. 겨울에 오면 여기가 다 눈일 거 아니에요, 그쵸? 뭔가 효도관광 특혜 서비스 이런 느낌. 효도관광 최고! <laughs> 최고 최고! <laughs> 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다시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는 아까 여기 부르사에 굉장히 큰 쇼핑몰이 하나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서 옷 두 벌 정도 샀는데 이 코톤이라고 되게 유명한 스파 브랜드예요. 여기서 옷 한 벌이 백육십구 리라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만 원대? 이만 원대면 진짜 싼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뭘 샀는지 제가 한번 입고 나타나 보겠습니다. 짜잔! 이게 첫 번째 옷이고요, 여러분. 어, 제 옷 취향은 정말 소나무입니다. 저는 치마, 원피스 이런 거 편하게 입는 거 되게 좋아하고요. 마음에 드는데? 이런 거 편하게 입고 벗을 수 있는 게 제가 고르는 옷, 옷 아이템 중 하나라서 어, 이거 샀습니다. 짜잔! 이건 두 번째 옷입니다. 이거 좀 평범하긴 한데 이것도 그냥 쉽게 입을 수 있는 옷이라서 샀어요. 이것도 백육십구 리라고요. 그래도 마음에 들어요. 음, 괜찮네. 그리고 이제 짐을 쌀 차례인데요. 어, 짐 싸기 전에 제가 카이막을 다 못 먹어가지고 진짜 제가 하나에 꽂히면 다 먹는데 카이막을 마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빵이랑 카이막을 먹고 짐을 싸도록 하겠습니다. 와, 빵이랑 꿀을 좀 달라고 했더니 아예 벌꿀 벌집에서 따다 주셨네. 와, 맛있겠다. 어, 못 먹겠다. 상한 냄새 나는데? 먹어보고 이건 아니다 싶으면은 안 먹고. 근데 벌써 약간 상한 냄새가 올라오기 시작했어. 맛있다. 안 상한 부분만 잘 골라 먹으면 안 괜찮아. 한국 가면 다이어트 해야지. 진짜 쇼핑을 많이 하면 안 되는구나. 아니야, 쏘이의 몸무게라면 할 수 있다. 와, 와 진짜 웬만해서 제가 안, 눌러 앉으면은 이게 공기가 빠지면서 들어갔었는데. 와.
네, 여러분, 저는 이제 다 모든 준비를 마쳤고요. 이 정말 무거운 캐리어까지, 오, 이제 한 손으로 들리지도 않아. 와, 이렇게 무거, 무거운, 어, 캐리어까지 다 짐을 쌌습니다. 이제 이스탄불 공항으로 가고요. 터키항공을 타고 집으로 갑니다. 제가 처음에 몰타를 갔을 때 터키항공을 타고 갔었는데 이번에 집에 갈 때도 터키항공을 타고 가네요. 이번에 집으로 갈 때는 어, 비즈니스 항공을 타고 가고요. 제가 총 비즈니스 터키항공 탄 거, 탄 경험이 한 다섯 번 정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 터키항공 비즈니스에 대해서 조금 더 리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이스탄불 공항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여러분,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피씨알 검사는 여기 도착하자마자 공항에서 치렀고요. 오늘 이제 결과지를 받으러 갑니다. 두구두구두구, 과연 음성일지. 네거티브. 네, 쏘이는 음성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도 제가 나름 열심히 손 씻고 열심히 손 소독하고 막 그랬거든요. 보람이 있다. <laughs> 얼른 이제 체크인을 하러 가봅시다. 여기 보시면은 self bag drop을 할 수도 있고 여기서 체크인 도와주실 수도 있는데 저는 외국인이니까 여기서 체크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Do you speak English?
Yes, I can speak English.
She can you say I like the Korea?
아, 한국 좋아해요. 네, 터키 사람들은 한국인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Okay, thank you very much. 비즈니스 라운지에 가고 있어요. 저 앞에 앞에 알려주신 분, 친절하신 분이 여기까지 안내해 주셨어요. Thank you. <laughs> 그냥 이거도 비대면으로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good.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진짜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 <laughs> 라운지 특권. 음료수를 원하는 대로 마실 수가 있다. 아, 이제 여기서 세 시간 반을 버텨야 됩니다. 세 시간 반. 라운지에서 세 시간 버티는 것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먹을 게 있다면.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와, 진짜 한국 갑니다, 이제. <laughs> 아, 드디어 간다. 느낌 진짜 이상해. Hello. Hello, thank you. 이렇게 위생 키트까지 챙겨주십니다. 저의 자리는 여기입니다. 제 가방은 이렇게 안에다가 쏙 넣어놨고요.
Hello, welcome. Hello.
어, hello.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은 방역 전문 승무원 분께서 탑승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뭔가 조금 더 안심하고 탈 수 있는 그런 느낌? 어, 뭔가 갑자기 조용해졌어. 그리고 뭔가 필터가 이렇게 삼 분마다 탁탁 정화시켜주는 필터 같은 것도 있대요. 그래가지고 네, 끝까지 마지막까지 안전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짜잔. 그리고 이제 승무원분께서 어메니티 키트를 챙겨주셨어요. 이거 되게 좋은 거거든요. 이렇게 뭐가 들어있냐. <laughs> 안대도 핑크 색깔, 수면 양말도 핑크 색깔, 귀여운 귀마개가 들어있고요. 미스트, 바디로션 들어있고요. 칫솔 치약 도구, 립밤도 들어있고 이렇게 고무줄도 들어있답니다. 갈아 신기 완료. 터키항공은 좋은 게 이렇게 잠자리를 만들어줍니다, 직접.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Thank you. 빵도 챙겨주셨네요. 네, 메인 메뉴가 나왔고요. 메인 메뉴는 저는 항상 seafood를 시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생선 요리를 시켰어요. 근데 감자도 같이 나왔네요.
그렇게 기내식을 먹고 난 후 나는 영화를 보면서 잠이 들었다. 헤드폰을 끼고 자서 그런지 소음이 하나도 안 들려서 일어나 보니 아침 시간이었다. 창문을 열어보니 엄청나게 멋진 산 풍경이 보여서 저기 한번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도를 켜봤더니 중국 어디쯤에 있었다. 세상에는 진짜 갈 수 있는 곳들이 꽤 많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마침 아침 기내식이 나왔고 기내식 역시 엄청 맛있었다. 한국에 가까워질 때쯤 나의 그동안의 팔십 일 여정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다. 내가 선택하지 않았으면 절대 겪지 못했었던 일들. 돌아보니 참 잘한 선택이었던 것 같다. 그렇게 나는 점점 한국에 가까워지고 있었다. 그리고 지금 나는 대한민국에 있다.